안녕하세요. 신연경 강사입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 16강으로 여러분들이 디자인 테마를 이용해서 예쁜 디자인을 바로 적용했었잖아요. 그 디자인을 만들 수 있는 슬라이드 마스터라고 하는 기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환 효과에 책장 넘기는 듯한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 효과를 이용해서 추억 앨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슬라이드 마스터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저희가 슬라이드 마스터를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것 같지만 실제 여러분들 디자인이란 탭에 가시면 이 위치에 디자인 이렇게 적용해 보신 적 있잖아요. 이 디자인들이 슬라이드 마스터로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드신 디자인도 이곳에다가 등록해 놓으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저희도 한번 만들어서 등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마스터를 만드시려면 보기라고 하는 메뉴에 가시면 되고요. 슬라이드 마스터라고 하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화면이 슬라이드 마스터로 들어가 있는 화면입니다. 이렇게요. 여러분들이 파워포인트에서 새 슬라이드 넣으실 때 슬라이드 종류가 되게 많았던 거 기억하시죠? 자, 저희는 이 슬라이드 마스터를 일단 많이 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위치에 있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기 빈 슬라이드 전까지 Shift 누르고 범위 잡았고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레이아웃 삭제하고 눌러서 삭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장을 남기고 나머지 여기서부터 제일 마지막까지도 선택을 하고 저 Shift 눌러서 선택했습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레이아웃 삭제 해주시게 되면 진짜 이게 딱 세 장만 남게 되는 거죠. 근데 실제 슬라이드는 두 장이 남는 거예요. 얘네 두 장이 실제 슬라이드가 되는 거고요. 자, 일단 이곳에다가 저희가 동시에 넣을 수 있는 디자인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삽입에 가셔서 도형 해주시고 사각형으로 이곳에다가 약간 리본 스타일 느낌의 아이를 한번 넣어 볼게요. 색깔은 제가 요 주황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전편집이라고 들어가셔도 좋고 다시 클릭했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도형 편집에 전편집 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전편집할 수 있게 되어 있을 거고요. 요 점과 요 점 사이에 정확하게 중앙에 이렇게 놓으신 상태에서 클릭한 채로 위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위치를 이렇게 바꾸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약간 이런 리본 스타일을 만들었습니다.
만약에 이 옆에 있는 하얀색의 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위쪽에 리본도 이렇게 선으로 만드실 수도 있을 거고요. 자, 저 이 점을 다시 클릭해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렇게 리본이 만들어지겠죠. 굳이 뭐 이렇게 직선을 만들 필요는 없으니까 한 번만 눌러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리본이 들어갔는데 제가 이 위치에서 넣으면 밑에 있는 두 디자인에 한꺼번에 디자인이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여기다 저는 북이라고 일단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씨가 좀 큰지 범위 잡으시고 글씨 사이즈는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한 장한테만 넣을 수 있는 디자인을 넣으려고 저는 얘를 선택해서 여기에 배경 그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배경 서식하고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배경 서식 넣을 수 있게 나오겠죠. 자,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하고 누르시고 삽입 버튼을 누르셔서 파일에서 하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드렸던 샘플에 노트 배경이라는 걸 한번 넣어서 삽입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빈 슬라이드는 이렇게 배경 디자인이 노트처럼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위에 있는 슬라이드를 누르시면 배경이 들어있지 않은 걸 아실 수 있겠죠? 만약에 제가 얘한테 배경을 넣었다면 두 장에 동시에 다 배경이 들어가 있었을 겁니다. 자, 다시 저는 얘를 선택했고요. 이 자리에 사진을 넣고 오른쪽에 그 사진에 대한 추억을 기록하는 걸 미리 폼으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럼 위쪽에 메뉴에 보시면 개체 틀 삽입이라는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이 자리에 그림을 넣기 위해서 그림하고 눌렀습니다. 그리고 드래그해서 이 자리에 그림을 한 이 정도로 넣겠습니다 하는 위치만 잡았어요. 그러면 이 자리에는 이제 그림을 넣을 수 있도록 처리를 해주신 거고요. 저는 바깥쪽에 다시 한번 클릭했고요. 이 부분에 다시 개체 틀을 눌러주시고 텍스트 하고 눌러주시고 다시 드래그해서 이 부분에 이런 식으로 글을 넣을 수 있게끔 세팅해 주시면 되는 거죠. 저희는 이런 수준이란 게 필요 없어서 일단 여기서부터 두 번째 수준까지는 제가 delete 눌러서 지울 거고요. 그리고 이 앞에 글머리표 보이실 텐데 글머리표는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홈 탭에 가셔서 여기 글머리라고 하는 애는 일단 눌러서 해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들어가는 글씨 크기와 줄 간격을 미리, 그리고 글꼴까지 미리 한번 세팅해 볼게요.
맑은 고딕체로 되어 있을 텐데 저는 얘를 눌러서 HY 견명조체로 글씨를 바꿀 거고요. 글자 크기는 16 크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줄간격이라고 하는 거 1.5줄로 한번 맞춰볼게요. 그러면 디자인 자체가 미리 이렇게 세팅돼서 들어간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슬라이드 마스터 디자인을 저희가 만든 겁니다. 그럼 이제 밖으로 빠져나가셔야 되겠죠? 그러면 슬라이드 마스터라고 되어 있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마스터 보기 닫기라고 하는 메뉴가 있을 텐데요. 얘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닫혀서 들어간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현재는 저희 슬라이드, 새 슬라이드 넣으실 때 보면 얘를 누르시면 슬라이드 종류가 여기 되게 많았었잖아요. 근데 제가 슬라이드 종류를 다 버려가지고 지금은 두 장의 슬라이드만 존재하는 거예요. 제가 빈화면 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까 제가 만들었던 빈화면이 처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곳에다 만약 여러분이 사진을 넣고 싶다 그러시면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사진을 넣겠습니다 하는 버튼이 이렇게 뜨는 거죠. 제가 여행에 들어가서 제가 사진 하나를 선택하고 삽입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사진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곳에 와서 클릭을 하시고 글자를 쓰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2020년 8월 파리 여행. 이거는 순전히 예를 들어서예요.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내용을 적어 주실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가운데 정렬하고 싶다 그럼 가운데 정렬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가운데 정렬을 미리 하고 싶다, 나오자마자 글을 쓰면 무조건 가운데 정렬이 먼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다시 보기에 가셔서 슬라이드 마스터로 들어가시면 되고, 이 공간에 있던 이 텍스트에 홈 탭에 가셔서 가운데 맞춤으로 해놓으시게 되면 저절로 가운데 맞춤 처리가 되는 거죠. 어떻게 하실지는 여러분이 결정하시는 거고요. 저는 슬라이드 마스터 다시 마스터 보기 닫기 하고 나오시면 이런 식으로 처리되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저는 슬라이드 한 장을 새로 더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오른쪽 버튼 눌러서 새 슬라이드 하고 누르시면 이렇게 기본 슬라이드가 되실 거고요. 통상적으로는 삽입의 그림 뭐 이렇게 누르셔야 되는데 저희는 얘만 누르면 그림을 넣을 수 있게 바로 처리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얘는 선택하시고 삽입하고 눌러주시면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대신에 그림의 비율이 지금 보시면 여러분이 그려놓은 사이즈의 비율이 맞춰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비율을 작업하실 때 그림이 들어가야 되는 비율을 미리 세팅해 놓으셨었으면 좋겠죠. 자, 그리고 뭐 프레임 같은 거 이렇게 넣으시고 싶으면 프레임 같은 거 넣어주셔도 되는 거고요. 뭐 얘도 마찬가지로 선택하셔서 그림 서식에 이렇게 프레임 같은 거 넣으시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프레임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곳에 뭐 2020년 뭐 8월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입력해서 쓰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또 오른쪽 새 슬라이드 하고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작업이 가능하시겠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2020년 8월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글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저는 첫 번째 페이지 선택했고요. 얘한테만 오른쪽 버튼 눌러서 배경 서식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림 또는 질감 삽입하고 눌러서 그림에 대한 상황을 이렇게 넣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글을 한번 썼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글은 도형 서식에 가셔서 텍스트 스타일에 적당한 스타일을 이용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장을 만들었다고 생각이 되시면 이제 책으로서 저희가 슬라이드 쇼를 한번 넣어보고 싶은 거예요. 자, 전환이라고 하는 메뉴에 가셔서 얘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때 페이지 말아넘기기라고 하는 이런 애니메이션이 있거든요. 제가 이 애니메이션을 선택했고요. 모두 적용이라고 눌러주시게 되면 모두의 그런 게 적용이 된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F5키를 한번 눌러보시면 제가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책이 이렇게 펼쳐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마치 책을 읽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화면을 만들어 놓으실 수 있겠죠. 자, 마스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필요에 따라서 내용만 더 채워 넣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마스터를 다음에도 사용하고 싶은 거예요. 자세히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현재 테마 저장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시고 예를 들어서 현재 테마를 책 느낌의 디자인이라고 제가 써볼게요. 그리고 저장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얘를 눌러주시게 되면 사용자 지정이라고 되어 있는 얘가 여러분이 지금 등록해 놓으신 디자인이에요. 자, 등록해 놓은 마스터를 다른 문서에 한번 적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일에 가셔서 새로 만들기 하고 눌러주셔서 깨끗한 문서가 됐잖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는 새 슬라이드 종류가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디자인이 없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디자인에 가서 디자인 종류 중에 만드신 사용자 지정이라고 하는 이 디자인을 연결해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적용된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홈탭에 가보시면 슬라이드 종류가 이렇게 두 장밖에 안 나타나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새 슬라이드를 넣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만드신 마스터는 요 디자인에 등록해 놓으시면 언제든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등록된 디자인은 만약에 삭제하고 싶다 그러면 이 위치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삭제하고 눌러주시면 등록된 테마는 삭제가 됩니다. 저는 삭제하지는 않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놓은 디자인은 디자인 테마에 저장시켜 놓으면 언제든 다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 되는 거죠. 자, 저희는 아래쪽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슬라이드 번호를 좀 넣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다시 삽입이라는 메뉴에 가시면 위쪽에 이렇게 슬라이드 번호 매기는 버튼이 있습니다. 슬라이드 번호를 넣겠습니다 해주시면 되고, 슬라이드 번호를 이렇게 체크해 주시게 되면 제일 오른쪽에 슬라이드 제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바닥글은 요 가운데인데요. 바닥글에 간단하게 뭔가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 글을 적어 주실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유럽 여행 앨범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제목 슬라이드에는 표시 안 함 이러면 슬라이드 종류가 제목인 경우, 얘가 슬라이드 종류가 제목이었거든요. 걔한테는 넣지 말아라 하는 게 되는 거죠. 그리고 모두 적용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페이지 번호랑 내용이 들어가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요. 1번은 넣지 말아라 이랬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게 되죠. 자, 여기까지 파워포인트 기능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들어가서 마스터 기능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시고 드라이브 하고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내 드라이브에 가셔서 구글 프레젠테이션 해서 제가 새 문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새 문서에 오른쪽에 있는 이 테마 디자인을 적용하면 이 테마 디자인이 디자인 마스터인 거죠. 저희는 얘로 한번 적용해 볼까요? 그럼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적용이 된 거죠. 자, 슬라이드 마스터라고 하는 디자인을 이제 한번 바꿔볼 건데요. 여러분, 이 디자인은 딱 요 디자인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제가 새 슬라이드 하고 넣어주시게 되면 조금 다른 디자인으로 보이죠? 다시 제가 오른쪽 버튼 눌러서 새 슬라이드 해준 후에 요 2번 장을 선택해서 이 디자인을 다른 디자인으로 한번 바꿔볼 건데요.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메뉴를 이렇게 눌러보시잖아요. 그러면 이 슬라이드가 슬라이드 종류가 이 정도가 있는 거죠. 이때 슬라이드 종류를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디자인이 되기도 하고 지금 이런 디자인이 되기도 한 거죠. 저는 이 디자인으로도 한번 바꿔보고 싶다 그러면 섹션 헤더라고 하는 애를 선택해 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얘도 디자인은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적용해 준 디자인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조금 다르게 변경을 좀 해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변경할 수 있을까요? 슬라이드라는 메뉴에 들어가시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주었던 마스터를 수정할 수 있도록 하는 마스터 수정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레이아웃 종류 중에 이런 종류들이 있었잖아요. 보이시나요? 네. 자, 이런 종류들을 수정할 수 있게끔 얘네가 제공을 해주는 거죠. 그럼 제가 얘를 선택했고, 자, 지금 저는 이제 뭘 해주게 될 거냐면 색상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제가 이 도형의 색상을 좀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그럼 이 도형을 제가 선택했고요. 그리고 눌러서 색깔을 제가 원하는 색상으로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조금 환한색으로 해볼까요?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이때의 디자인의 색깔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위치에 뭔가 다른 요소 하나를 더 넣고 나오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저는 이제 조그만 아이콘 한번 넣어볼게요. 부가 기능에 들어가서 저희 icon for slide라고 되어 있는 거 스타트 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의 이제 아이콘들이 보이겠죠? 적당히 보여지는 그림 하나를 그냥 일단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insert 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디자인이 하나 들어가겠죠. 저는 이 디자인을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위치에다가 이렇게 맞춰놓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디자인을 처리해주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처리가 가능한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이 글씨도 글씨 쓸 때 이 글씨를 조금 진하게 하겠습니다 하고 B자를 눌러주시게 되면 밖에 나가서 글자 쓸 때 좀 진한 글씨가 될 거고요. 이 글씨 안에는 제가 밑줄을 넣어주고 싶습니다. 그럼 밑줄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 글씨는 글씨 색깔을 제가 예를 들어 이렇게 노란색으로 쓰겠습니다. 그럼 노란색으로 처리가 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안에 들어와서 디자인을 수정하시고 그리고 사용해 주시면 이런 디자인, 마스터 디자인이 바뀌는 상황이 처리가 될 거예요. 자, 저는 다시 2번 슬라이드를 더블 클릭해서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 그럼 제가 바꾼 디자인으로 처리된 거 보이시죠? 제가 여기다 클릭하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글씨를 쓰게 되면 글씨 자체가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놓은 디자인도 슬라이드에 가셔서 마스터 수정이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작업해 주시게 되면 디자인도 바꿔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파워포인트의 슬라이드 마스터랑 비슷한 개념으로 사용이 되는 거니 여러분들도 한번 바꿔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슬라이드 마스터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엑셀로 강의가 진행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